아멘. 이 시간 한번 좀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자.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자.
예, 저와 여러분은 직위를 막론하고 직분을 막론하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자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것을 증거하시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속했다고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이 믿어지십니까?
아멘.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도 믿어지십니까?
아멘.
예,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어떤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아버지 몰래 집에 있는 아버지의 돈을 몽땅 훔쳐가지고 집을 나갔어요. 그리고 나가서 그 돈이 다 없어질 때까지 허랑방탕하다가 병도 들고 돈도 없어지고 돈 때문에 같이 따라다녔던 친구들도 다 떠났습니다. 자, 그때 돈이 떨어지고 친구도 떠나고 몸도 아프고 나니까 이 아들이 절망과 고독 속에 고통하다가 문득 무슨 생각을 했냐면 죽자, 죽어버리는 것이 최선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가 이제 죽음을 앞에 놓고 지난 날을 생각하니까 그동안 나를 사랑해 주셨고 키워주셨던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가 내가 죽기 전에, 내가 자살을 하기 전에 아버지의 용서를 받고 내가 자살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아버지 앞에 마지막 편지를 썼습니다. 아버지, 내가 앞으로 삼 일 후에 아버지 우리 그 집 앞에 지나가는 기차를 타고 지나갈 겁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나를 용서해 주신다면은 우리 집 앞에 있는 나무에 노란 손수건 하나만 달아주시면 내가 그 앞을 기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아버지가 나를 용서하셨구나 라고 내가 알겠습니다 라고 편지를 보냈어요. 그리고 이 아들이 삼 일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삼 일 뒤에 기차를 타고 집 앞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습니다. 손수건이 안 보이면 어떡하나. 아버지가 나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손수건을 달아놓지 않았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하면서 기차를 타고 그 집 앞을 지나가는데 다 낯이 익고 자기가 뛰어놀던 고향이고 너무 옛날이 그리웠어요. 그래서 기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창밖에서 자기 집을 바라보는 순간 이 아들의 눈에 눈물이 쭉 흘러내렸어요. 왜 그랬을까? 여러분, 이 아들이 집 앞을 지나가다가 보니까 그 집 앞에 있는 나무에 온통 노란 손수건이 꼭 눈이 와서 덮은 것처럼 그냥 나무 가지마다 노란 손수건이 잔뜩 달려 바람에 펄럭이는 거예요. 자, 아버지가 아들의 이 편지를 보고 혹시나 아들이 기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내가 나뭇가지에 손수건 하나만 달아놓으면 못 보고 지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아들이 그걸 볼 수 있도록 아버지가 노란 손수건을 그 큰 나무 가지가지마다 다 눈 덮인 것처럼 달아놨어요. 자, 여러분, 수없이 많은 손수건을 달아놓고 아들이 내가 너를 용서했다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하는 이 아버지의 사랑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아멘.
하나만 더 예를 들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어느 교도소에 자, 소문이 났어요. 그 교도소에 아주 힘이 세고 등치가 큰 그런 죄수 하나가 몸이 약하고 힘이 없는 다른 죄수들을 너무너무 괴롭힌다는 소문이 났어요. 자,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그 교도소에서 키가 제일 작은 죄수 하나가 운동장을 막 자기 마음대로 활보하면서 운동도 하고 자기 마음대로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교수, 그 죄수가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키도 조그맣고 체격도 좋, 그 작은 죄수가, 아니 저 등치 크고 힘센 죄수가 무섭지도 않은가, 어떻게 이렇게 마당을 활보하면서 운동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대답하는 거예요. 아, 당신이 저 키 작은 죄수의 아버지를 모르는군요. 저 죄수의 아버지가 테네시 동부에서 가장 덩치도 크고 힘이 세고 너무너무 이 아버지가 무섭다라는 것이 소문난 자입니다. 저 아들이 바로 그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그 아버지가 우리가 있는 교도소에 들어와서 누구든지 내 아들을 건드리면 내가 그냥 두지 않겠다. 그리고 이 아버지가 얼마 전에 출감을 하면서 나는 누구든지 내 아들을 괴롭히면 나는 여기 바로 또 들어올 수도 있다 라고 하고 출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저 덩치 작은 죄수를 건드리지 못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 이 힘이 센 이 아버지가 자기의 아들을 덩치 큰 죄수가 괴롭힌다는 얘기를 듣고 일부러 죄를 짓고 일부러 경찰에게 붙들려서 일부러 그 교도소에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자, 왜 그랬을까? 아버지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아멘.
목사도 하나님이 아버지고 교회에 처음 나오신 성도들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 그 분의 그 사랑을 깨닫는다라면 아, 내가 어떤 가치의 존재인지를 여러분 깨닫게 되십니다.
아멘.
우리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가 세상이라는 감옥 속에서 그동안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이라는 감옥 속에 살 때 우리보다 힘도 세고 우리보다 능력도 많은 원수 마귀가 늘 우리를 육신으로 공격하고 사업으로 공격하고 자녀를 공격하고 물질로 공격하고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자, 이런 건강 속에, 그 공격 속에서 늘 불안했고 늘 두렵고 항상 마음이 편할 날이 없이 지쳐 있었은 삶이 바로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오기 전에 우리의 삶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그 사단의 세력에서 건져주시고 무서워하는 종의 영에 얽매여서 내 맘대로 이사도 못 가, 손 없는 날 올라가느냐고, 내 맘대로 내 집에 못도 못 박아요. 혹시 이 악한 것들에게 또 해를 받을까 봐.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을 내 맘대로 시집장가도 못 보내. 그 날짜도 누가 잡고? 사단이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느 날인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무서워하는 종의 영으로 있는 우리들을 건져주셔서 양자의 영을 부어주시더니 우리를 하나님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심으로 사단 앞에서 우리를 자녀로 인정해 주시고 건드리지 마라. 누가 저를 정죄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난데 라고 하며 여러분과 저를 지켜주셨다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자녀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시고 그때부터 우리가 세상을 활보하고 다니는 거예요.
아무 날이나 우리가 좋은 날 이사가, 우리 아들 딸들을 그냥 좋은 날 우리 마음대로 시집 장가 보내요. 못을 박고 싶으면 아무데나 못을 박고. 자, 왜 그럴까요? 사단이 이제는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저와 여러분이 누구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저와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사단에게 속한 자가 아닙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성령께서 보증해 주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을 상속받는 후사로 인쳐 주셨다는 걸 믿으시면 우리 큰 소리로 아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무엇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이전 거에 얽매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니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방황했던 불안, 불행했던 시간들은 이미 지나갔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인쳐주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약한 것은 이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병든 것은 다 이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실패했던 삶은 다 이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두려워했던 이전의 삶들은 다 지나간 겁니다.
아멘.
여러분이 불행했던 모든 삶들과 과거의 아픈 기억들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미 지나갔다. 이제부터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신 거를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우리의 이전 것, 과거의 쓰라린 아픔과 상처와 아픔의 모든 실패의 고통들은 이미 이제 우리 것이 아니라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 안에 새로운 아버지의 자녀로 이 삶을 시작하고 있다는 걸 믿으시고 자신을 가지시고 담대하게 세상을 활보하셔도 하나님이 지키심에 누가 너희를 정죄하리요 말씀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두려운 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은 옛날의 피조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옛날의 피조물은 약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피조물은 병들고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피조물은 좌절하고 낙심했습니다. 옛날에 피조물은 고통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거듭났기 때문에 이전에 마귀에게 잡혀서 살고 자유를 빼앗기고 불행을 빼앗기고 건강을 빼앗기고 행복한 삶을 빼앗겼던 이전의 상태들은 이미 저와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믿으시고 과거에 지나간 삶을 붙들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자녀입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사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멘.
더 이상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내사 그의 아들 사랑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지금 살고 있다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 옛 모습을 벗어버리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 옛 습관을 다 벗어버리십시오.
아멘.
어제는 죄악이었으나 오늘은 영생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제는 고통이었으나 오늘은 행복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제는 실패였지만 오늘부터 여러분은 성공의 길에 들어섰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게 하라. 이제는 너희가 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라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은혜 안에 있는 자, 이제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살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경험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동안 마귀의 자녀의 모습에서, 마귀의 그 삶의 모습에서 완전히 달라졌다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 저와 여러분이 믿는 믿음은 죄로부터 분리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죄로부터 자유해졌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을 찾아갔던 마리아가 있습니다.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너무 반가워서 랍비요 선생님하고 다가오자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나를 만지지 마라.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나를 이제는 육신으로 만나지 말라라는 겁니다. 손으로 만져보고 만나는 예수님이 아니라 나의 육신을 붙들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나를 말씀으로 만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육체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바울이 말합니다.